빅민게임. 자, 오늘도 피자 가게 문 열었습니다. 진이 어디가? <laughs> 자, 오랜만에 돌아온 빅민의 우리 가게 피자 가게 맞나? 여튼 그거요, 피자 게임 알죠? <laughs> 자, 여튼 오늘도 피자를 한번 팔아보도록 하죠. 문 엽니다. 아, 이거였구나. 이제 기억났다. 그래, 좋은피자 위대한피자. 뭐 벌써 18일째야? 나 되게 많이 했구만 장사. 나 이 정도면 장사 고수인데요? 슈프림 피자 주문할게요. 오케이. 슈프림 피자가 뭐였지? <laughs> 하지만 이게 있기 때문에 아! 안 나와 있네? 뭘까? 추측을 해야 돼. 슈프림. 뭐 슈크림 피자 같은 건가? 슈크림이 들어가려나? 아, 몰라. 일단 뭐 다양하게 넣어주면 얼추 맞겠지. 다 넣으면은 싫어하진 않을 거야. 이거. 오케이! 오, 맞나봐. 심지어 잘 만들었나봐. 5달러나 줬어. 피자 2개요. 버섯 하나, 양파 하나. 하나도 자르지 마세요. 오케이. 버섯이랑 양파. 오케이. 짠! 손님 나왔습니다. 양파? 많이 줬는데? 아니, 불안이야? 하나지? 하나인데 페페로니 반, 양파 반인 거지? 오케이. 페페로니 반, 양파. <laughs> 아, 이거 양파가 보라색이랑 헷갈리잖아, 이거. 아, 이거. 아, 우리나라에 누가 보라색 양파를 써요? 저 올리브 좀 먹어야 되겠어요. 오븐에 2번 구워주세요. 나가! 나가! 올리브 피자라고 안 할 거면 나가. 안 팔아. 생각해봐봐. 피자 가게 가서 불고기 피자를 시키는데 저 불고기 하나요? 라고 하면은 알아듣긴 하겠구나. 그러네. <laughs> 말은 되네? 그 매운 빵 좀 먹어봐야겠어요. 매운 빵? 매운 재료 없는데요? 뭐요? 아, 내 눌렀어야 되는데! 아, 이건가? 매운 재료가 피망밖에 없잖아. 이거라면. 할머니, 맞지, 이거? 어? 아니, 페페로니였어? 말을 하든가! 자, 받으세요. 네, 제가 안녕. <clears throat> 48달러. 오케이. 뭐 살만한 것도 없고 딱히 살만한 게 없네. 예, 다음날 가자. 베지 피자 나가. 나가! 이! 그래, 진짜 그렇게 말해. 양파랑 버섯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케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양파랑 버섯만. 정말 완벽한 오더죠?
맞아? 아니, 나 좀 엿먹이려고 일부러 이거 맞았어? <laughs> 대파 피자 하나 부탁드릴게요. 바짝 구워주세요. 나가! 대파 없어! 나가! 대판 싸울라 이거. 아, 이거 쓰라 그랬지? 오케이. 잠깐만, 이거 세 번 쓰면 7달러니까 21달러. 얻는 보상은 20달러. 손해인데요? 아, 이제 완전 장인이 돼가지고 별다른 상황이 나오는 게 없네. 헛. 아! 아! 완전 장인이 돼가지고 별다른 상황이 나오는 게 없네. 하필 손가락 제일 아픈 슈프림 피자를. 아, 돈이 조금 모자라네요. 괜찮을까요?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돌려주는 게 있어 이거. 페페로니 오케이. 무조건 돌려주는 게 있어. 이렇게 뭔가 무리한 요구를 하는 사람한테 무조건 잘해줘야 되더라. 이 정도면 뭔가 은혜를 갚겠지. 이게 뭐 끝이야? 아니야. 뉴스에 분명 나온다 이거. 띵동! 나가! 나가! <laughs> 저쪽 밖에 문에서 띵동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앞에서 띵동? 이거 놀리세요? 어? 어떻게? 띵동하고 아무 말 없었던 걸 보아 매우 심플한 걸 달라는 거야 이거. 맞지? 아! 말을 해! 띵동을 해놓고 이게. 다음 들어와. 베지 피자 하나. 오케이. 어? 왜 고마워? 왜 고마워? 어, 저 뭐야? 왜 그냥 얘 하면 끝 아니야? 왜 고마워요가 왜 나오는 거지? 이거 설마 공짜로 달라는 거 아니야? 이 주실 수 있을까요가 공짜로 주실 수 있을까요? 설마? 아니겠지. 역시. 맞네. 팁도 주는 거 보니까 돈 냈네. 괜히 의심했네. 그 매운빵 좀 먹어봐야겠어요. 알겠습니다. 아, 아까 배웠지. 어? 아니! 아, 나 진짜 퀴즈를 줘 왜?
타타타타나.
올리브 많이, 올리브랑 소시지 피자 3개? 오! 팔 아파.
1 hour later. 2 hours later. 3 hours later.
타타타타나.
우와, 팁 겁나 많이 줘. 그렇지. 잠깐만. 근데 어제 도와준 애 왜 안 오냐? <laughs> 오늘 방송 날도 아니었네 생각해보니까. 아, 안 와? <laughs> 버섯하고 소세지가 파티를 하러 가는데 치즈는 초대 안 됐어요. 나가! 넌 내 가게에 초대가 안 됐어. 나가. 슈프림 피자 2개. 제발. 시키지 마, 슈프림 피자. 시작해볼까?
1 hour later.
아!
2 hours later.
아! 아! 아, 됐지? 어? 페페로니 많이 넣었는데 하나는 빼달라며. 아, 오늘 아까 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팔이 너무 아파. 아, 오늘 손님 더 안 받고 싶다. <laughs> 천천히 줘야지. 손님 잠깐만요. 미안한데 지금 곧 마감이라 마감하고 줄게요. 좀만 기다려. 아, 손님 좀만 기다려봐. 좀만. 오케이, 오케이. 아, 손님 잘 가요. 왜 이렇게 이게 게임인데 힘드냐? 손가락이 아파요. 어! 뉴스다!
피자 뉴스 네트워크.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새로운 알약이 나왔는데 피자의 모든 맛이 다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꼭 알약 형태로 먹어야 한대요.
여기에서 피자 맛이 난다고?
이상입니다. 좋은피자, 위대한피자.
끝이라고? 야! 나한테 할인 받아가네. 왜 안 와? 제보 안 했어? 여기 막 깎아줬다고 제보 안 했어? 한 번 엄청 많이 줘볼까? 이거 계속 들어가네? 이거 무한으로 넣을 수 있어? 무한대로 들어가네 이거? 아니네, 완전 꽉 채울 수 있다. 최고의 피자를 만들어줄게. 과연 얼마를 팁을 줄까? 후, 야, 피자 두 개 만드는데 돈을 얼마를 쓴 거야, 재료값을? 돈 엄청 많이 쓴 거 같은데 이거? 16달러. 생각보다 적잔데. <laughs> 띵동. 나가! 뭐, 아, 또, 아! <laughs> 네를 누르라고! 아, 기억해내. 아까 뭔가 부족하다고 분명히 불만을 했어. 뭔가를. 아, 페페로니로나? 피박! 아, 어떻게 하냐고.
따다다다나. 어, 바바다다.
치즈 반, 살라미 반? 아, 살라미가 뭐야? 자꾸 손이 습관적으로 오케이로 가냐. 양파랑 페페로니랑 사귀는 거 맞죠? 어? 어머머, 그랬어? 나가! 어쩌라고! <laughs> 나 혈압 올라서 못하겠다, 장사는.
오케이. 자, 손님 나왔는데요. 지금 드리면은 손님 한 명 더 받아야 돼요. <laughs> 좀만 기다려. 어? 칼퇴근. 오늘은 칼퇴근 할 거라. 지금! 팁도 많이 주시네. 착한 분이잖아. 착한 분이었잖아. 디럭스 피자요? 디럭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미안한데요. 오늘 장사 안 해요. 에? 내일 와요. <laughs>